성빈이 거 좀 잡아놔. 성빈이요? 네.
안녕하세요.
오늘 거의 일 대일하고 이 슈팅 게임이 주 훈련이어서 그거 할 때 조금 이 부상이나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금 잘 생각하고 집중해서 좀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슈팅 게임 목적은 결국에는 말 그대로 많은 슈팅을 계속해서 때려야 돼. 뭐 끌어당겨서 주는 것도 있지만 일단은 많은 슈팅, 그 다음에 일 대일은 미들은 될 수 있는 볼을 소유해서 연결하는 역할들을 많이 할 거고, 그 다음에 공격하고 수비는 슈팅 지역에서의 그런 득점하는 거하고 방어하는 훈련만 하는 거 할 때 자기들이 할 때 조금 더 집중해서 했으면 좋겠다. 알겠지? 네. 자, 오케이.
가자. 가자.
예, 그다음 뒤로, 팔 뒤로, 뒤로 해서 뒤로. 예, 크로스 하면서 크로스. 네 개. 예, 그다음 손 놓고 한 발짝씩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예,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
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.
오케이.
와, 야, 다리 길다.
돌아야죠.
아, 빡대가리야.
가만! 한 번 더. 지훈아 밀라니까, 지훈아 밀라고. 안 밀어. 와. 밀고 있는 거야? 밀고 있는 거야, 뭐야?
난 이거지.
태훈이 날아가겠는데?
아웃이야.
다리 막아.
살려 살려 살려.
끝까지 따라가. 끝까지 따라가. 나가봐 나가봐.
살려 살려.
나가 이제 나가 이제 나가 이제 나가 나가.
네, 이, 이 각을 이 각을 다 줘, 이 각을.
와, 그렇죠, 그렇죠.
이쪽 각을 준 다음에.
와, 이게 와.
골로 골로 골로.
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. 오케이.
사이드 줘. 좁혀 더. 왼발 잡이잖아.
준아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. 앞으로.
오케이, good 수비. 골로 골로 골로.
준호야, 준호야, 볼 갈 때 최대한
모르지 마봐.
너무 멀어, 너무 멀어. 재민아 너무 멀어. 따라가, 더 좁혀, 더 좁혀, 더 좁혀.
그렇지.
키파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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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no 볼.
역시 연습 실전처럼 좋았다.
아, 민규 좋다. 아, 근데 이거는 쉽지 않아, 막기.
뭐야, 이거 사이드. 오, 빠르다. 와!
끝까지 해야 돼.
한 명 남았어야 돼.
일, 이,
와!
사.
와!
야, 죽지 않았다.
와, 안 바페. 안 바페.
죽지 않았다, 죽지 않았다.
또 움직여 해. 또 해. 아우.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 늦어, 늘어지면 안 돼. 이렇게 늘어지면 안 돼.
슛다!
던져.
아!
마주고.
흘려, 흘려.
어.
아이고. 됐다. 슛! 마무리.
세레맨.
와!
오케이.
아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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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영 오른쪽, 재영 오른쪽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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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호야.
와, 나가, 나가,
바로 가, 바로 가. 바로 가.
이게 떨어지면 안 돼.
사이드, 사이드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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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골러, 골러, 골러. 바로, 바로 줘.
따라가야 돼, 따라가야 돼. 아, 잡아, 가야 돼.
아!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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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와!
에이!
눌러, 장호야, 가! 장호! 장호 가!
야, 문다 뒤에.
장호!
나, 나, 간다.
아, 씨, 못해, 못해. 아!
아, 물어.
아니, 뺏으러 달려들지 마. 뺏으려고 달려드니까.
숨소리가 다 들려. 숨소리가. 아니 근데 난 뺑뺑 가는데 열로 가 있어. 열로 가면 열로 가 있고. 어, 또 찍고 있어. 아.
아, 얘도 진짜 열심히 잘해.
오케이, 무릎 좌우로. 오케이, 누워서 무릎 좌우로. 오케이, 반대.
가자, 가자, 가자. 파이팅, 파이팅, 파이팅.